오늘 북폭전 왔습니다. 양쪽 다 응원할 겁니다.
지하철 타기 너무 싫더라고요.
너무 잘생겼어. 겉모양이 너무 잘생겼어.
언제? 오늘 모건이 가장 먹고 싶은.
최근 아침에 늦게 일어나는 멤버? 클로저? <laughs> 이건 진짜 모르는 빵점 맞을 수도 있겠네요?
오히려 이렇게 다 모르는 거니까 재밌게 하실 수 있어요.
맞아요. 완전 기호여가지고. 크로코가 제일 좋아하는 색 물어봐야지.
조금만 기다렸어요.
싫어요. <laughs> 기다리겠습니다. 모건이 가장 먹고 싶은 음식? 김치찌개 아닐까? 돈가스, 국밥, 제육은 남자들의 국룰 그거고. 자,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습니다. 착한 마음, 착한 마음.
착한 마음. 오늘 이겨, 이겨라.
아, 진이다. 아니, 나 빅라 솔로 안 나와.
빅라 있습니다.
혹시 빅라 좋아하세요?
아니요.
어디, 어디 좋아하세요?
아, 네.
아, 여기, 여기.
교환이다, 교환.
뒤에가
정정 좋아하는 춤.
아, 그리고 여기에 우리 프린스 대학교 역할하는 것도 있어요.
조커 코치가 브리온이었다가 이번에 여기로 오고.
경기를 맞았을 당시에 멤버가 팀이 좀 바뀌었어요. OK저축은행 브리온에서 상대 친정팀을 만나게 되는 구도라서 OK저축은행 브리온 프로 같죠?
오랜만에 보는 남자들이
이십이 서머에 이어 비엔케이 피어엑스 삼 위 했습니다.
좋다, 좋다.
기세를 잘 타기도 했지만 단일화된 승리 패턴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상대팀의 멤버가 오늘 여기 있는 만큼 약간 아직은 완벽하진 않거든요.
모래 폭풍에 대해서 bottom 쪽에서 뭔가 디아블 필 싸움도 정말 치열할 것 같아요. 서로 킬을 먹었을 때는 정말 무작위한 선수들이거든요.
아, 아, 유진아.
아, 하나만 더 맞았어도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김치찌개.
우, 내가 브리온 제일 잘 알아. <laughs>
아니, 근데 유진이 답은 좀 애매했다고 생각합니다.
근데 저도 틀렸어요, 유진이.
유진이 답은 솔직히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 산책하기 했고요.
죄송한데 작년부터 장신을 봤는데 음악 듣기요?
자, 최근에 자, 밴 픽 또 긍정적인 평가를 많이 받았던 OK저축은행 브리온입니다. 이 세트부터 달라져야겠죠? 가겠습니다.
제발, 제발, 끝내줘, 끝내줘!
자, 동부의 왕 결정전
아니야, 오케이 브리온이에요. 그럼 변수가 터질 수 있을 것인가?
마지막 세트.
사이드 쪽에 어느 정도로 견제가 가.
아, 미쳤다! 와, 디아블 개 미쳤다!
너무 네. 전격적으로 끝내버렸습니다. 무언가를 하나 결여된 밴 픽을 해야 되거든요. 그 과정에서 충분히 예언 것처럼 계속해서 뛰는 밴 픽을 했고 바로 이 경기를 디플러스 기아가 이제 케이티로 하게 되는데 이 경기보다 더 흑역! 백 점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의 퍼포먼스와 실력을 정말 많이 보여줬는데 오늘 펜타킬이 정말 의미 있는 그런 어, 일 승을 챙겼고, 아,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.
근데 받긴 받긴 해야 돼.
이 안에서 해야 되는 플레이는 많이 나왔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. 다시 한번 좀 힘내보는 오케이브리온의 모습도 기대해야겠네요.
네. 그러면.
번째 매치 비엔케이 피어엑스가 승리를 하면서 오 승 고지에 오르게 됐습니다. 오늘 피오엠을 받은 디아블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저번 주에 좀 많이 졌었는데 오늘도 응원해 주셔 응원 와주시러 와서 감사하고요. 오늘 또 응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오랜만에 뵙네요.
저 첫인상 기억나시나요?
<laughs> 언제지?
아, 지금은
작년, 지금요? 반갑죠. 네, 오랜만에 뵈니까. 포즈, 아, 첫인, 아, 알겠습니다.
첫인상을 생각해보세요.
첫인상? 신기했어요.
신기했다?
촬영하시니까.
아, 네. 제 첫인상 기억나요?
첫인상이요? 네.
어땠어요?
잘될 것 같아요.
지금은?
똑같.
똑같아요. 혹시 저 지금 처음 보는 줄 아는 거죠?
아니, 그 에프에프티 때 오셨던 거 기억해요.
오! 그러면 첫인상 어땠는지 기억나세요?
첫인상이요? 어, 뭔가 끼가 있어 보인다?
끼가 있어 보인다?
네.
지금은요?
지금도 끼가 있어 보여요.
저 첫인상 기억나요?
아, 알고 있죠.
어땠어요?
첫인상이요? 어, 첫인상
빨리 말해야 되는데.
차, 차갑다 따뜻하로 할까요?
차갑던 따뜻하고요?
차가워진 것 같아요.
지금은요?
지금 더 차갑,
왜? 왜?
아, 조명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
저 혹시 기억이 나실까요?
그 업로드 하신 동대문이었나? 거, 거기도 오시지 않았어요?
맞아요. 그때 같이 사진 찍었어.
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첫인상 기억나요?
부산에도 오시지 않았어요?
맞아요.
이거 들고 약간 이거 찍, 찍으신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어땠어요?
시- 신기했죠. 예.
신기했어요. 지금은요?
신기하죠. 네. <laughs>
자, 이렇게 피어엑스와 브리온의 경기를 보고 왔는데요. 이번에는 브리온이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브리온이 지게 됐습니다. 그래도 두 팀 다 제가 응원하던 팀이어서 팬미팅을 해서 오랜만에 폭스 선수들을 볼 수 있어서 꽤나 반가웠습니다.
자주 봤던 선수분들은 당연히 저를 기억하시겠지만 많이 못 봤던 선수분들도 저를 기억해 주셔서 좀 감사했고 새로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직관으로 넘어가 보시죠.
안녕하세요.
최다 득점자님, 오늘도 도전해보세요.
아, 가능해야 할 텐데.
가능하실 거예요.
갖고 오겠습니다.
가 시작되려 하는데요. 뱀파이어 선수의 알리스타가 기막힌 뽕광을 성공시킵니다.
자, 오케이 저축은행 브리온과 한화생명 e스포츠입니다.
그런 멋진 모습을 기대해봐야 될 것 같고, 한화생명 e스포츠는 진짜 다양한 그런 실험적인 픽들이나 경기 그런 게 상대하는 팀 입장에서는 기회가 될 여지도 있는 거라 OK저축은행이 거기를 한번 노려봐야겠죠.
네, 의도한 실험이냐 그렇지 않은 실험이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죠.
그러니까 참 이게 뭐 어쩌다 이렇게 되는 건지 싶은 그런 운영도 나오고.
강합니다. 사실 한타를 이기면 안 되는 구간에서도 한화생명이 득점하는 장면이 한 두 번 정도 나왔.
네, 오늘 일 세트 어떻게 보면 저희가 유리한 상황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을 뭔가 잘 못 굴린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쉽고 다음 주에 잘 준비해 와서 다음 주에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어, 오늘 게임 좀 유리하게 게임을 했던 것 같은데 저희가 원하는 방식대로 못 굴려서 진 것 같아서 너무 아쉽고 다음 경기는 꼭 준비 잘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유리했는데 못 이겨서 아쉽고 다음 경기 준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다음 주 준비 잘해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뭔가 일, 이 세트 둘 다 잘 할만했는데 져서 아쉽고 결국 다음 경기 잘 준비해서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글쎄 여러분, 진 것도 화나는데 새가 안 나오네요, 폐부 인사에. 에휴. 이러면 제가 직관에 오는 의미가 없어지고 있어. 일단 이번 주 끝.